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TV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팔꽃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것이 나팔꽃이에요. 여러분 예쁘죠? 네, 이렇게 생겼어요. 나팔꽃. 잎은 심장 모양이에요. 이렇게 하트 모양하고 비슷하고 심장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은 정확하게 제가 비춰드릴게요. 나팔꽃잎, 얘는 나팔꽃이에요. 여러분. 나팔꽃의 효능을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방에서는 견우자라고 합니다. 씨앗을 약으로 사용합니다. 견우자 또는 흑축, 백축이라고 합니다. 효능을 보면 기침, 기관지, 풍, 피부 미용, 갱년기 장애, 관절염, 변비, 복부 팽만, 이뇨, 몸에 습을 배출하고 붓기, 복수, 해수, 천식, 요통, 류머티즘에 좋습니다. 이 나팔꽃은 약용시 속에 검은 씨앗을 말려서 10g 달여서 드시는데 3번 나눠 드시고 5일 이내로 복용하시면 좋습니다. 맛은 맵고 쓰고 찬성질이며 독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성은 좋지만 독이 있으니까 전문가에 의해서 약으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약재입니다. 어린 수는 나물로도 먹을 수는 있지만 들나물도 많고 산나물도 많고 하니까 독이 있다고 또 하니까 나물로는 권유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예, 지금 원래 아침에 나팔꽃이 피었다가 이게 햇볕이 나고 이러면은 낮에는 이렇게 말려버려요. 지금 여기는 햇볕이 바로 들어오니까 이제 피다가 말렸어요, 여기. 근데 지금 제가 아까 비춰드렸던 요것은 잎에 가려서 이렇게 피어있는 모습을 제가 담을 수 있습니다. 잎을 헤치고 이렇게 담았습니다. 예. 약성은 좋지만 독이 있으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약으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제가 나팔꽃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